장난 아니네.
<laughs>
아, 이번 거 앞에 게 없.
건님 피가 없었나?
이거 저 피 많았어요.
어씨.
네. 구상 빨아가지고 피 많았어요.
살벌하네.
근데 차도 그래 빠른 차도 아니었는데 이게 죽네.
그러니까 살짝만 건드려준다 이거.
이 정도 보험 사기당인데. <laughs>
<laughs> 바로 쓰러지.
거기 가시죠.
아, 커리맨.
아, 커리나 마.
어, <laughs> 막판 커리.
<laughs> 어, 오나?
위기다.
아예 커리 안 온다, 커리 안.
위기다.
커리 4명이서 못 먹잖아, 근데.
커리 아무도 안 온다. 이
<laughs> 아, 자, 이건 저 갈게요.
커리 오면 핵이다, 이거는.
4번 갈게요.
아, 커리 다 보내고 혼자.
<laughs> 어? 커리 날라온 것 같은데? 어,
어?
아이,
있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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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있다. 앞에 날고 있다.
있으면 갈게요.
싸워야 되나?
앞에 날고 있다.
품어 들어가는 거 아이가?
없는 것 같은데?
여기 있네.
아, 그러네.
4명.
근데 우리 좀 많이.
이거 많이 느린데?
우리 차 없나? 차 먹고 품어 가는 게 안 낫나?
딴 데 갈까요?
제 창고 내린다.
품어, 고젠업 있지 않았나, 여기?
4번.
뒤에 고젠, 뒤에 고젠.
4번 있어요, 4번.
아, 네.
차 두 대 있어요?
그럼 커리 뺨?
품어, 품어.
우리 품어 못 들어갈 걸, 커리.
빼시죠? 페리도 가시죠? 페리. 페리 가요?
애들 창고에 다 내린다, 4명.
아, 이상한 데 왔어.
저 4명 혹시 적 아니지, 서로? <laughs> 성훈이 그래서 뭐 하는데?
몰라. 멘붕 와갖고 이리로 왔다.
그래서 뭐 하는데, 니?
<laughs>
혼자.
프리모 가나요?
아니요, 일단
아니야, 사람 태우러 갑니다.
아,
차 없음.
아, 태워줘.
권님이 니 복수한디.
오페라 갖고.
<laughs> 안 죽는다.
<laughs>
성호, 그럴 거봐. 내가 달려왔다.
아, <laughs>
니 죽을 것 같았어. 어디로 갑니까? 페리
부모 가도 되고, 페리 가도 되고.
이럴 때면은 프리모스코 가도 될 것 같은데?
부모 가자?
어디를 간다고 뭐 안 죽겠나? 다 죽지.
부모는 안 갔지.
품어 가 있는 거 아니다.
총 있다, 총 있다.
아, 타고 들어왔을 수도 있을 것 같은데?
있으면 뭐 죽어야지.
빠리, 빠리.
쏜다.
아니다, 아니다.
어디? 저기 있나?
우리 팀이 쏜다.
우리가 빠르다, 우리가 빠르다.
바퀴 터트릴까?
이래 갔는데 저기 있는 거 아니지?
아니, 싸워야지.
먼저 보내죠.
<laughs>
없다, 없다, 없다.
아예 그럴 줄 알고 구석진 곳으로 왔지.
아,
녹화는 눌렀나?
허허허허.
아, 녹방.
안 올리잖아, 그래 봐야.
아, 혹시 모른다. 또 기분이가 또 좋아져가지고 또 올려.
아,
아,
비가 오는 날에
아, 무슨 노랜데?
모르겠는데요.
아,
DMR 감도 조절 좀 해야 되나? 오늘 너무 안 맞네.
괜찮다. 조절해도 안 맞는다.
<laughs> 내 스타일 아닌가?
아니, 가방 좀,
또?
<laughs>
또 가방이 없어?
오늘 뭐 가방이랑 원수짓나?
여기 형, 여기. 일가방, 일가방.
뭐 있는데, 거기. 일가방 모으러 거기까지 행차를 해야 돼?
없으면 먹어야지.
<laughs> 아이씨.
<laughs> 없으면 먹어야지.
아, 너무 비효율적 아이가. 차라리 옆에 집 터는 게 나은 거 아이가. 나이스, 이엘멧. 뭐라,
파밍하고 있는 거 맞지?
<laughs> 가방 빼고 다 나옴. 1평집을 믿는다. 아, 역시 1평집, 1가방. 2평집 없나, 2가방 먹게.
대창 하나 남고.
일요.
아, 저거 풀백감.
대탄 2개 필요합니다.
예.
어, 비 오는 소리 좋네.
아, 갬성이가.
그리고 NK
승.
나이스 3가방.
대창 2개 남음.
건님 2개 필요하다 또
수윤이도 하나 필요함.
아니, 아니, 나 괜찮아.
언님 주고 와야겠다.
찍어주셔도 됩니다.
라이트 그립 필요하신 분?
여기 버릴게요. 차고집 옆에.
괜찮. 라이트 괜찮.
괜찮, 괜찮. 나 악고 하나 필요?
그, 앞고?
나 총 한 개 필요.
총?
악고.
MK 한 자로 들고 다니는데.
MK.
가고나 들어야겠다.
아쿠상.
오케이. 스카 나옴.
와, 나 악고 먹음. 난 괜찮.
나 안 먹음, 나 안 먹음.
<laughs>
나 필요, 나 필요. 아, 이 파츠가 하나도 없네.
보호한데, 여기 대탄 두 개.
아, 대탄은 있습니다. 앞꼬다리만 있으면 될 것 같네.
앞 크고.
요 소로록 있네.
호로록 없나, 호로록. 호로록, 호로록.
이국주 아이가.
<laughs> 모자란.
<laughs> 옛날 서튼할 때 이국주 캐릭터.
그거 내 있는데, 내 계정.
하하. 고인물이네.
<laughs>
든
그것만 써도 1년 넘게 쓸 수 있겠던데, 보니까.
그럼 뭐하노, 형. 복귀를 안 하는데.
그 한 만원, 임마.
복귀했었다가 다시 접은 아이가.
그 한 만원, 임마. 눈만 베리는데.
<laughs> 열심히 하대, 웨어하우스.
시력만 나빠지는데. 시력만 나빠지는데.
스르륵이요.
와우.
괜찮?
확실히 옛날 게임 느낌 나더라.
응. 아꼬 소형기.
소형기 하나 쪼놓을게요.
예?
아, 연막이 많이 없네.
연막이 없으면 뭐 죽어야지.
영크마쿠. 아, 차 있어.
부자는 다르네. 차도 있고.
흰다 있다, 흰다. 소리남들 나와야 될 낀데. 여기 차 있네, 고전하고.
벌써 갔지?
언님 차 빼갔나?
아니요?
타고 왔던 거?
아까 타고 왔던 거예요.
아, 마, 조택시 기다리라, 조택시. 빵빵빵 하고 2번으로 가겠지.
<laughs>
예상이 빗나가지란? <laughs>
운전기사 개또.
아, 어디로 모실까요, 사장님?
밀배.
이 사장 아니지? 이 사장 아니지?
뭔데 그거 영어 대사 아이가? 다다다다닥 쏠 건데 코리 형들.
사운드 나는데? 4번에서? 아, 4번이. 그렇지?
잡고 갑니까?
오토바이? 주유소요?
오토바이.
주유소 쓴 거 같은데?
그래서 돌아가는 중. 앞집 가야 되나?
살짝 바뀌었네?
뭐
아하. 차를 지킬 수 있는 데가 안 보이는데.
파크지. 산?
이건 4번 올라가야 될 것 같은데?
그쪽 4번?
산, 산, 산.
2번이.
마, 조사장이. 들고 온나, 조사장이.
산하이가 그거 짤 생각.
그 짤?
손가락으로 수어하는
그건 뭐고?
뻐크 하는 짤 있다. 맞다 아줌마.
나중에 보내도?
차 안에 소형기 있어요?
어, 차 소리 나는데?
어?
아닌가? 아,
우리 차 소리 아니야?
우리 차, 우리 차.
건님이네. 잠깐.
아, 붕대가 없네.
그게 뭐하게?
이거 보정기 남아요?
나이스 보정기. 소형기 남는다.
이거 붕대 5개 드릴게.
아우, 나이스 붕대.
그게 말라고?
가두기. 이제 못 나옵니다.
어, 어. 둘 다 가두기. <laughs>
<laughs>
어, 여기 있다. 어, 차 소리.
앞집에 내렸네.
그거 롤빵집?
들어갔다.
차 소리 하나 더.
벌방집? 박는다.
그, 다 바퀴를 터트릴까?
일단 우리 몰라요.
위에 낙하산 내려오는데?
아, 까비.
아, 까비. 수로 안에.
임수로.
2번.
싸우나 보네.
응, 수로랑 싸우는 듯.
여기, 밖에.
아, 까비. 오, 에임 좀 올려야겠다.
밖에도 있어.
왜 이러면.
일단 차 바퀴는 다 깨놓.
아, <laughs> 바퀴빌런.
아, 아, 놀래라, 벌써.
<laughs>
깜짝 놀랬네.
여기 옥상에도요.
4번 조심하세요.
에이, 4크번.
2번.
사람 다 어디 갔냐?
터지는데? 얘네 싸우나?
어, 싸우는 거야.
수로랑 싸우는 중.
스로 왕릉이야.
김수로 임마, YMCA.
아, 세대. 2번. 올집.
여기 차.
차 소리?
꿀집?
밑에 지나가요?
올라옵니다.
이런. 아, 내려와.
와, 내가 몰랐는데 내 홀로그램이네. <laughs> 어, 나이스.
4번에 있어요?
이야, 우리 보급도 쌌네?
어, 싸.
링스인데?
링스 좀 그런데.
왜 탄이 없지? 아, 여기
이거 일단 없어요.
링스는 탄 없음.
달려있어.
야미.
이거 판자 있어요.
아, 지금 링스 쓰기엔 너무 아깝긴 한데.
써도 됨, 써도 됨.
6배 뭐야?
2번.
얼굴 한 번에 안 내미네.
이거 뒤를 잘 막아야 될 것 같아요. 4집 쪽 차지네.
아, 이럴 때 그게 BRDM이 보여야 되는.
아, 링스.
그라인더.
그,
왔다.
올라왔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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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올라왔다.
사람 올랐다, 사람 올랐다. 일단 뒤로 좀 빠질게요.
까네. 오른쪽 깎는다, 거의.
나무 개피. 이거 저 위치가 별로 안 좋은 것 같은데?
일단 살짝 깎아보겠습니다.
아, 저 글라이드 좀 거슬리네.
뭐야, 딴 데서 맘.
아니, 나무?
와, 뭔 이게 헤드야. C161616?
아이디 좀 그렇네.
그 4번 나무 쪽 둘. 요 위에 하나랑 4번 하나.
4번. 나무.
4번 나무.
2명.
내 쪽 하나. 여기로 돈다 하나.
음.
하나 기절?
내 쪽 하나. 아래.
아, 연막이 하나도 없네.
형이 살려볼게.
응?
앞에, 내 앞에, 내 쪽.
사운드.
내 나무. 와,
피 빨게.
확해.
미친놈이네.
아, 이걸 확킬치로 나오고 지가 죽을 수 있는데?
그냥 바로 에임 내라꾸네.
이 연막 얘네들이 까는 거지?
왼쪽이요, 왼쪽.
앞에.
앞을.
아, 내가 봤어.
바사, 바사.
앞에. 아, 봐서.
그치? 끝?
사운드 있는데? 더 있어, 더 있어, 더 있어, 더 있어. 앞에 더 있어, 건디. 그쪽.
다른 팀.
하나, 다른 팀 붙었어.
기절이요?
아, 하나 더 있어, 하나 더.
다른 팀이에요, 다른 팀.
2번 쪽, 2번 쪽.
네.
아까 아래였어.
들어가야 될 것 같아요, 일단.
오케이.
아프다, 이거.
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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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. 걔 혼자 두 명이네. 총알 다 뺐다.
우리 바로 위에도 있다.
기절. 위에, 내 위에.
아,
2번 위에 둘. 2번 위에 둘. 내한테 총알 뺀다.
혼자, 혼자.
아, 내온데. 어, 쟤네 또 싸우는데, 어디서? 아, 저 잠겼다, 다른 애. 본인도 죽었구나.
와, 정확히 들어왔는데?
뒤에, 아, 들어오고 있었어. 아까 그. 서클 밖에 조심. 1평집 저 사람 있나?
저거 내 차야, 내 차.
됐다, 위에. 핑크 대가리. 길마가 밑에 보고 있었으니까.
대치 중인 애네. 나 대치 중이었어, 대치 중.
아까 그 우리 애들이랑 싸운다, 연막 밖에.
나이스.
연막을 까줬네. 사운드. 왼쪽. 아이, 끝났다.
나이스.
서클 밖에 애들 남았어. 던질 거 없나? 연막 깐다. 밑에 단차에 있는 거. 방금 하얀 연막 방금 깠어. 얘 들어와야 되거든? 쟤네 먼저. 안 차서. 벌써 깎아서 돌았나? 아, 밑에 있네.
매작으로 왔나?
쟤 다른 팀인데, 쟤는?
밑에 봤죠? 어.
두 명.
있겠네.
쟤 들어와야 돼. 방 옆에. 딱 낀다. 다른 팀 또 있는가?
다른 팀이네?
두 팀에 두.
까비.
아,
아, 이걸 헤드만.
까비.
엠프코. 갔다.
와, 여기 몇 팀이 있냐. <laughs>
개 많네.
야, 9번 팀 아직도 살아있네.
살발한.
활발하네, 진짜.